하온이는 고기 먹어요?
응?
고기 맛있어요?
세모.
세모. 와, 세모도 알아?
<laughs> 고기 모양이 세모였어.
그렇구나. 요거 카메라는 무슨 모양이야? 요거 휴대전화는 무슨,
네모!
요거는 무슨, 뭐야? 요거 세모야? 네모야? 다섯 모야? 여섯 모야?
세모야.
세모야?
세모밖에 모르구만. <laughs>
요거 네모야, 네모?
세모야.
음,
어떻게 세모는 안 알겠네.
내가 네모라고 했어?
아, 하온이, 라온이는 알지, 당연히.
네모.
숟가락으로 먹으세요.
그러면 이거는,
아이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와, 동그라미 달어. 우와, 우리 하온이 많이 하네.
하온이, 하온이.
그러니까 하온이라 그랬어, 난.
응, 금방 라온이라 그랬어.
아니야, 우리 하온이 많이 하네. 조금 있다가 이거 되돌려보기 하세요.
코.
네.
내가
자, 라온아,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포크하고. 손으로 먹는 거 아니야.
나는 하온이하고 라온이하고 안 헷갈리는 사람이에요.
코.
고기 그러다 흘립니다. 이거 놓으세요. 에이, 금방 흘렸다, 고기. 고기 금방 흘렸다고요.
라온이는 어느 반찬이 제일 맛있어요?
삼겹살.
삼겹살이 맛있구나.
이거 봐봐라. 사람, 사람, 괴물 사람.
음.
괴물에다가 이 긴 눈을 갖고 있어. 이 검정. 잘 먹을게, 괴물.
지금 먹고 있는 게 삼겹살하고 밥하고 또 뭐하고 뭐하고 있어요?
괴물 먹고 있어요, 괴물 모양.
괴물도 먹어요.
괴물 모양 봐.
괴물 모양 밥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괴물.
괴물 맛있어요?
네.
그렇구나.
괴물은 여기 안에 딱 가가지고.
어, 같이 조금씩 먹어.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자주 먹으세요.
이거 두 번, 뭐 이거, 뭐 이거,
야, 그럼 짬뽕 되잖아.
뭐,
응, 짬뽕. 막 섞으면 짬뽕 돼.
아니야,
막 섞지 마.
뭐,
숟가락 어디 있어? 숟가락 떨어뜨렸어?
응,
그렇구나.
넌 깎을,
숟가락을 주워줘야지.
난 뽀뽀가 없어서, 난 뽀뽀 사람들어서 나 뽀뽀 밑에 있어.
자, 없어. 포크 없어. 포크 갖다 줄까?
네.
포크.
오늘 괴물 대령이군요.
아, 먹으면서 괴물놀이 해. 라온아, 먹으면서 해. 입 놀리면서. 응? 냠냠냠냠 하면서 해.
이도 보고.
하온이도 얌냠냠냠 하세요.
땡땡땡 다다다다다다. One finger, one finger, one side to the me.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Three finger, three finger, one side to the me. 짜자자자자자자자자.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두의 핑거, 두의 핑거, one side to the me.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Blue finger, blue finger, red to the me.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Blue finger, blue finger, one side to the me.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먹으면서 한 숟갈 또 먹어. 알았어, 먹으면서 해. 한 숟갈 먹을래. 라온이도 얼른 먹고. 라온아, 입에 넣어.
저 게임 오프하고 있는데요.
입에 넣어. 밥도 입에 넣어. 하온아, 밥도 입에 넣어. 밥.
여기까지네요. 잘 피해서 가면 좋겠다. 빨리 나. 어. 든든. 빨리 가. 잘해. 드드드드드드드.